2025년 11월에 이 플스5 프로가 처음 나오고 당시에 게임 대여섯 개 정도 테스트한 다음 리뷰할 땐 성능이 좀 좋아지긴 했지만 가격이 너무 사악해서 가성비 안 나오는 추천하기 어려운 기기라는 말을 했는데요. 그동안 반년 넘게 플스5 프로를 계속 써보니까 이게 반전이라고나 할까요? 쓰면 쓸수록 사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전히 100만원 넘어가는 가격을 보면 억소리 나고 디스크 드라이브 쏙 빼놓은 건 진심 선 넘었다는 생각이 들지만 누가 저한테 이거 산 걸 후회하냐고 물으면 그 대답은 NO라는 결론에 다다랐습니다. 가격 때문에 뭔가 남한테 추천하기엔 부담스럽지만 내가 쓰기엔 너무 만족스럽고 타임머신 타고 과거로 돌아간다고 해도 주저하지 않고 또 살 것 같은 느낌? 이게 솔직한 심정인데 예전에 가성비 별론 것 같아서 비추 라는 말로 퉁치고 넘어가기엔 기분이 영 찝찝하더라고요. 해서 이 문제의 플스5 프로의 정의 구현을 좀 해주고자 특별히 리뷰 AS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 우선 제가 그동안 이 플스5 프로로 한 게임들 중에 각 잡고 즐긴 굵직굵직한 것들만 몇 개 불러드리면요. 호라이즌 지로던 리마스터, 진삼국무쌍 오리진, 킹덤 컴 딜리버런스 2, 몬스터 헌터 와일즈, 스플릿 픽션, 어쌔신 크리드 섀도우스, 퍼스트 버서커 카잔, 클레르 옵스키르 33원정대, 둠 더 다크 에이지스, 그리고 지금 한창 달리고 있는 엘든링 밤의 통치자 정도가 있는데요. 눈치 빠르신 분들은 이렇게만 들어도 아시겠지만 그냥 2024년 말부터 지금까지 나온 모든 대작들을 플스5 프로로 즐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기본 플스5 땐 이러지 않았거든요. 제 PC가 스펙상으로 플스5보다 한 단계 위라 플스5로는 4K 30프레임 고정인 게임들 중에 PC에서 좀 더 부드럽게 돌아가는 것들이 꽤 있어서 일단 나오는 게임이 멀티플랫폼 게임이다? 그럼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리뷰어들 얘기 들어본 다음 PC 최적화 잘 됐다 싶으면 PC판 아니면 플스판 이렇게 좀 왔다 갔다 하면서 게임을 사곤 했었는데 플스5 프로가 생기고 나서부턴 이렇게 간볼 필요 없이 그냥 무조건 플스판으로 통일이 됐다는 점, 이게 생각보다 훨씬 편리하더라고요. 이제는 아무 따로 플스판 산 다음 딱 켜는 순간부터 해상도면 해상도, 프레임이면 프레임, 어느 쪽도 타협할 필요 없는 그래픽 퍼포먼스라는 게 기대 이상으로 인생을 심플하게 만들어줬고요. 이게 무슨 플라시보 효과처럼 그냥 성능 더 좋다고 하니까 괜히 더 좋아 보이는 그런 기분 탓이 아니고요. 게임 그래픽 기술 전문 미디어 디지털 파운드리에서 큰 게임 하나씩 나올 때마다 PC, 플스, 액박, 스위치 기기별로 돌리면서 프레임 카운트도 하고 여러가지 그래픽 퀄리티를 깊이 있게 비교 분석하는데 거기에서 플스5 프로가 훨씬 비싼 고사양 PC에도 꿀리지 않는 아주 인상적인 결과를 보여줄 때가 많거든요.
Shadows was one of the largest performance upgrades we've seen so far. The key mode here is the performance mode, and the big boost comes down to FPGI. The Pro has it, and the PS5 doesn't. The PS5 Pro gets a lavish pass instead of excellent FPGI, balancing light through space performance with a realistic indirect lighting effects.
여기서 뭐 ray tracing이 어떻고 ambient occlusion이 어떻고 이런 복잡한 얘기를 일일이 할 건 아니고, 아무튼 플스5 프로가 그래픽 품질에 있어서 전방위적으로 인상적인 영상을 뽑아내고 있다라는 결론인데, 물론 이게 게임에 따라 케바케라 어떤 게임은 기본 플스5랑 별 차이 없을 때도 많지만 많은 사람들의 기대를 받는 큰 게임들일수록 육안으로도 확실히 차이가 느껴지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In a lot of scenes, the game is totally transparent. Just look at how accurately shaded the walls are here. How pockets of shade blend into the base of the buildings walls. So Exactly does PS5 Pro bring to the table today, and does the boost affect its performance at all? To cut to the chase, the PS5 Pro update gives us a boost to 3072 by 720p at with dynamic resolution scaling in place to adjust to GPU load.
대표적으로 파이널 판타지 7 리버스, 어쌔신 크리드 섀도우스 같은 건 프로로 돌아가는 거 한번 보고 나면 그냥 플스5로는 하기 싫어질 정도로 큰 차이고, 리터널 같은 경우도 2021년에 나온 게임인데 2025년 5월 업데이트를 통해 플스5 프로로 돌릴 때 픽셀 밀도가 2.5배로 올라가는 빠방한 업그레이드를 받았거든요.
The introduction of DLSS is new to the Pro version, in fact, replacing the static fixed 1080p of the base PS5. Which does have some cause during intensive boss battles where the frequency of leveling effects is most apt to hammer the GPU, even though it is much costlier, potentially in later areas.
아시다시피 이렇게 화려하고 빠른 템포의 액션 게임일수록 그래픽 퍼포먼스 올라가는 게 플레이 만족도로 직결되기 때문에 이런 면에서 프로는 확실히 제 몫을 하는 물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쯤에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될 건 모든 사람한테 플스5 프로가 필요한 건 아니라는 점. 이건 예전 리뷰 때도 했던 얘기긴 한데 까놓고 말해서 그동안 플스5로 게임을 하면서 그래픽 설정에서 품질 모드로 하려니까 프레임이 아쉽고 성능 모드로 하려니까 해상도가 아쉽네, 이런 고민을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이라면 플스5 프로 그냥 없다고 생각하고 살아도 아무 문제 없다고 보고요. 이건 이제 쉽게 말해 이미 고기 맛을 아는 사람들, 최신 triple A 게임을 4K 60프레임으로 하는 게 어떤 기분인지 아는 게임에 진심인 편인 사람들 내지는 테크 덕후들을 위한 물건이니까 그런 사람들한텐 플스5 프로가 플스5 팔고 새로 살 가치가 충분히 있다고 이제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례로 제가 엘든링 본편을 기본 플스5로 했었는데 엘든링이 맨 처음 나올 당시에 PC판 최적화 문제가 있다고 들어서 그때 일부러 플스판을 샀던 건데요. 나중에 PC판도 몇 번 패치 거쳐서 안정화되고 나니까 아, 그냥 PC판 살 걸 그랬나? 라는 생각이 몇 번씩 들었거든요. 근데 큰맘 먹고 플스5 프로로 바꾼 뒤부터는 킹덤 컴 딜리버런스 2나 몬스터 헌터 와일즈 같은 거 쭉 하면서 그런 생각 1도 안 들고 눈호강 제대로 하면서 고사양 PC 안 부러운 쾌적한 플레이 가능했습니다. 참고로 이런 플스5 프로 효과를 크게 볼 수 있는 게임들은 플스 스토어에서 게임 정보를 보면 PS5 프로 성능 향상이라고 한 줄 적혀 있는데, 이런 게임들은 게임 켜고 그래픽 설정 들어가면 기존의 품질 모드, 성능 모드 외에 프로 품질 모드, 프로 성능 모드 이런 추가 옵션이 있거든요. 가끔씩 이게 기본값으로 안 돼 있는 게임도 있으니까 프로로 이런 성능 향상 지원되는 게임 할 땐 그래픽 설정부터 확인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프로 성능 향상 지원 안 되는 게임은 이렇게 바꿔줄 수 있는 모드는 따로 없지만 기본적으로 대부분의 게임이 플스5보다는 높은 프레임으로 안정적으로 돌아간다는 점도 한 번 더 밝혀둡니다. 그 다음 또 이게 만족도 높은 이유를 곰곰이 생각해 봤는데 경쟁자가 없는 현존 최고 성능 콘솔이란 게 좀 의미가 큰 것 같아요. 엑스박스가 콘솔 전쟁에서 항복하다시피 하고 게임 패스에 올인하는 쪽으로 방향을 틀었잖아요. 그래서 액박 퍼스트 파티 게임들을 대부분 플스로 할 수 있는 시대가 와버렸고, 이렇게 되니까 액박 게임인데 플스에서 더 잘 돌아가는 이런 아이러니한 시츄에이션이 펼쳐지고 있죠. 인디아나 존스 그레이트 서클이나 포르자 호라이즌 5, 둠 더 다크 에이지스 같은 게임들이 액박 시리즈보다 플스5 프로에서 더 그래픽이 좋아버리니까 이게 확실히 더 돋보이는 것 같고요.
이 와중에 닌텐도 스위치 2가 나오게 됐는데 이건 또 닌텐도가 늘 그랬듯이 성능에는 크게 욕심을 안 내서 들어가는 GPU 순수 성능으로만 따지면 플스5나 엑시엑보다도 낮은 스펙이잖아요. 이건 엘든링 스위치 2 버전 플레이 영상 조금만 봐도 확 티가 나는데 이렇다 보니까 앞으로 한 3년 정도 될까요? 플스6가 나와서 세대 교체하기 전까지는 계속 플스5 프로가 성능 원탑 콘솔로 독주할 각이기 때문에 요즘 들어 이게 사악한 가격에도 불구하고 가성비 떨어진다는 느낌도 점점 안 들기 시작한 게 아마 이런 희소성에서 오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물론 고사양 PC로 게임하시는 분들은 이런 생각 공감하시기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아무리 그래도 PC 성능은 못 따라오지 하면서, 근데 여기서 문제는 앞으로 데스트랜딩 2도 나오고 그 다음 고스트 오브 요테이, 그리고 무엇보다 내년에 GTA 6까지 차세대 triple A 게임이란 어떤 것인가 제대로 보여줄 대작 중에 대작들이 줄줄이 나오는데 이런 것들은 이제 당장 PC로는 안 나오는 게임이란 말이죠. 콘솔 독점 기간이 얼마나 될진 모르겠지만 최소 1년은 될 거라고 보고 그 1년 동안 유튜브 에디션밖에 못 즐길 생각하면 좀 안습인데 플스5 프로 갖고 있는 입장에선 뭐랄까 너무 든든하고 이런 갓겜들 영접할 만반의 준비가 다 된 느낌이고요. 그리고 꼭 이런 독점작 아니더라도 PC랑 콘솔은 태생적으로 달라서 게임용으론 콘솔을 선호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게임 딱 사자마자 다른 거 아무것도 생각 안 하고 집에 있는 4K OLED TV로 즐기는 끊김없는 60프레임. 한 번씩 여기가 극락이구나 하는 느낌이 들었고요. 그리고 이것도 지난번 리뷰할 때 대충 넘어간 부분인데 저장 공간이 2TB라는 것도 처음엔 별 생각 없었지만 점점 이게 아주 큰 차이구나 피부로 와닿더라고요. 기본 플스5 쓸 땐 825GB라 게임 하나 깔 때마다 압박이 오고 그만큼 한 번씩 안 하는 게임 지워줘야 되고 이런 게 은근 귀찮고 불편했는데 플스5 프로로는 7개월 쓰면서 이런 거 고민할 일이 한 번도 없었고요. 물론 이것도 플스5에 따로 M.SSD 껴서 스토리지 확장한 사람들한텐 해당 사항 없는 말이겠지만 전 기존에 그렇게 안 쓰고 있었다 보니까 이런 것도 큰 장점으로 느껴진다는 거 두루두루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 그리고 기기 소음도 확실히 줄었는데 프로 기기 디자인한 사람이 소음 잡는 데 공을 많이 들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플스5 프로 처음 사고 리뷰할 때 가성비만 따져서 혹평했던 부분이 많았는데 뭐 그건 여전히 유효한 말들이긴 하지만 그냥 그렇게 말해놓고 혼자 너무 잘 쓰고 있는 게 계속 양심상 좀 걸려서 리뷰 AS 진행시켜 봤고요. 저처럼 편의성이라든가 여러가지 이유로 PC보다 콘솔로 게임하는 걸 선호하시는 분들, 무엇보다 앞으로 나올 데스트랜딩 2, 고스트 오브 요테이, 그리고 GTA 6를 최상의 컨디션으로 즐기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부담스러운 가격에도 불구하고 flex할 가치는 있는 물건이라고 생각하게 됐습니다. 제 주저리는 여기까지. 오늘 영상이 도움됐다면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서 다음 영상 만드는데 힘 실어주시고요. 이제 여러분은 플스5 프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벌써 쓰고 계신 분들이나 슬슬 구매각 보시는 분들 모두 자유롭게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노세들.